네, 안녕하세요. 오랜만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켰는데요. 요즘에 유튜브를 보다 보면 무일푼에서 1억을 만들기보다 1억에서 10억을 만들기가 쉽다 이렇게 주장하는 영상 진짜 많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이 말에 조금 반박을 하고 싶어서 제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. 1억은 솔직히 절약이나 꾸준한 근로소득 이 두 개만 지킨다면 누구나 갈 수 있는 구간입니다. 시간이 오래 걸릴 뿐이지 재능이나 운 이런 게 필요 없이도 100% 가능하죠. 그래서 1억은 성실하기만 하면 되는 세계입니다. 반면에 10억은 완전히 다른 차원이에요. 여기는 운, 투자 센스, 멘탈, 기회 여러 요소가 동시에 맞물려야지 비로소 도달할 수 있는 정말 큰 돈입니다. 주변에만 봐도 1억 가진 사람은 찾아볼 수 있는데 10억 가진 사람은 되게 드물죠. 정말 1억에서 10억이 쉽다면은 그 둘의 비율이 비슷해야 되는데 말이죠. 즉 난이도가 하늘과 땅 차이라는 얘기입니다. 물론 자본이 붙으면 속도가 빨라지는 것은 인정합니다. 1억에서 2억이나 3억은 금방일 수도 있어요. 이자도 붙고 또 투자 옵션도 늘어나고 말이죠. 하지만 이 10억은 일반적인 투자 실력으로는 절대 힘든 구간이라고 봅니다. 진짜 1억으로 10억이 쉽다 자신있게 말하시는 사람들한테 제가 내 돈 1억 줄 테니까 10억으로 불려오면 3억 떼주겠다 이렇게 제안해도 아마 대부분은 못할 거예요. 사람이 1억 모은 시점에서 갑자기 투자의 신이 강림하는 게 아니란 말이죠. 물론 그 과정에서 멘탈도 키워지고 투자 감각도 늘어날 수는 있겠지만 그 1억이 10억의 하이패스권이라고 여기는 것은 큰 오산입니다. 단지 입장권일 뿐이에요. 그리고 냉정히 말하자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10억의 근처도 못 가보고서 생을 마감합니다. 이거는 통계적으로 현실이죠. 즉 요약하자면 이겁니다. 1억은 노력하면 누구나 가능하고요. 10억은 노력, 운, 재능, 타이밍이 겹쳐야 가능함. 1억에서 10억이 쉽다는 말은 엄청난 과장이고 무일푼에서 1억 가는 게 1억에서 10억 가는 것보다 압도적으로 쉽습니다.
이거 모르고 현실 감각 틀어져서 위험한 선택하지 않으셨으면 하고요. 각자의 페이스대로 차곡차곡 모으시면 됩니다. 다음에 다른 이야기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 감사해요.